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부족한 점을 고쳐나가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한 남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그 의견을 수용하며 항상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의 능력과 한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겸손한 자세입니다. 원효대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부족한 점을 개선하는 노력을 통해 겸손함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그것을 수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겸손한 자세를 가지기 위해서는 자신과 타인의 능력과 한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자세를 가짐으로써 우리는 겸손함과 존경을 얻을 수 있고 더 나은 인간관계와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